코로나로부터 안전한 편의시설, 식당, 매점 이용, 에티켓, 우리 모두 함께해요. 식당이나 매점 등을 이용할 때는 혼잡한 시간대를 피해 방문하고 머무르는 시간을 최소화해 주세요. 자리에 앉을 때에는 거리두기를 위해 비워둔 좌석을 피해 앉아주시기 바라며 임의로 테이블을 이동시키지 않습니다. 식사 전 흐르는 물에 비누로 30초 이상 손을 씻거나 손 소독제로 손을 소독해 주세요. 식사 시간을 제외한 모든 시간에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야 하며 식사를 할 때는 대화를 자제해 주세요. 식사 중에라도 음식을 가지러 가거나 대기하는 경우 마스크를 착용하고 다른 사람과 최소 1m 이상 거리를 지속적으로 유지해 주세요. 음식은 각자 개인 접시에 덜어 먹고 가능한 한 텀블러 등 개인 물품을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도서관은 많은 시민이 이용하는 시설인 만큼 혹시 발생할 수 있는 집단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 주기적으로 소독을 하는 등 방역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코로나로부터 안전한 도서관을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 모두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올바른 마스크 착용, 올바른 손 씻기 등 생활 속 거리두기 수칙을 지켜주세요. 서로를 배려하고 위로하며 함께 노력하면 반드시 코로나를 이겨낼 수 있습니다.